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요.
아멘.
경외를 안 하면 다 떠나버려요. 그러니까 교회 생활 하지만요, 신앙생활, 대한민국 교회도 많아요. 많지만 그 교회 다니다가 신앙생활 흐지부지 떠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. 만약 그들은 온 대로 다 쌓이잖아요. 그러면요, 대한민국이 거의 4천만이 거의 다 아마 거의 교인일 거예요. 지나다 전도해 보게 되면요, 옛날에 한번 교회 한두 번 가봤다는 사람도 많아요. 그만큼 무슨 얘기냐, 많은 사람이 떠나가는 것 같다가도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잖아요. 요한복음 6장 보시면요, 그 수많은 무리들이 또 쫓아다니다가 예수님이 성찬 얘기하고 나니까 다 떠나버려요. 그러니까 제자들 꼬라지가 다 갈 것 같으니까, 야, 너들 갈래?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? 베드로가 하는 말이 영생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?
아멘.
그 말을 들은 다른 제자들도 그 말에 공감하면서, 아, 이게 영생의 말씀이었구나.
아멘.
그래서 다른 제자들을 안 떠난 거예요. 근데 그렇지 않으면요, 다른 것도 떠날 수 있었다는 얘기죠. 다 가버렸어요. 그 많은 사람들이. 무슨 얘기냐면 조금만 깊이 들어가면 다 떠나버려요.
아멘.
자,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님이 인정하는 백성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.
아멘.
이사야 43장 20절. 이사야 43장 20절입니다. 내 백성이 누구냐? 바로 하나님 앞에 택함을 입는 자 아니냐.
아멘.
이게 중요한 사실 아니에요. 자, 같이 이사야 43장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 장차 너 짐승 곧 사람과 나를 두려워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하게 할 것이라. 아멘. 내 백성 뭐라 그래요? 내가 나의 택한 자라. 하나님이 택하신 자라 그러죠. 아멘입니까? 내 백성에게 내 백성 그들에게 내가 한 마음과 눈을 주겠노라는 거예요.
아멘.
그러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. 많이 모여 있다고 해서 다 한 마음이 아니죠. 근데 누구냐?
아멘.
이 가운데 하나님이 인정하는 택한 자들만의 마음들이 하나가 돼요. 하나가 됩니다.
아멘.
그래서 이게 택함을 받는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.
아멘.
자, 시간 많이 갔으니까. 자, 로마서 16장 13절. 오늘은 내가 뭐 시편 4편 3절 안 갑니다. 새로운 길이 있으니까. 그러나 돌아오면 다 같은 길입니다. 연결된 길이에요. 뭐 아니야. 또 딴 건지 알고 아까 봐 그럽니다. 다 같은 말씀이에요. 자, 오늘은 로마서 16장 13절로 갑니다.
복 있는 사람 되는 건 경외하는 사람밖에 항상 경외해야 되는 거예요.
아멘.
그 복 있는 사람이 자기만 복 받는 게 아니라 자손이 잘 게 진짜 복이지. 여러분요, 결혼할 때 보게 되면 어디 보고 결혼해야 돼요? 그 사람 당사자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런 것도 있어요. 어떤 사람은 그냥 보면 당사자보다 주로 보게 되면 가문을 많이 보는 경우가 많죠. 그 집안을, 배경들을. 아버지 보니까 아버님은 유명하신 무슨 뭐 어디 그런 공직에 있는 사람이고, 무슨 무슨 뭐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사람이고 이렇게 얘기하지만요, 그 자녀 모습하고 아버지 모습하고 비교했을 때 되는 집안, 의인의 집안은 자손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아버지만큼이라도 최소한, 아니면 아버지 아무리 훌륭해도 아버지만큼 내지는 아버지도 부모보다 더 잘 돼요.
아멘.
아멘.
근데 안 되는 집안을 보면 이제 몰락하는 집안 보게 되면 특징이 하나 있어요. 부모는 훌륭한데 자식은요, 부모하고는 너무 갭이 커요.
아멘.
그런데 종종 모르는 분들은 야, 그 집안 그렇게 하는데 하면 네가 가면 좀 애는 좀 모자랄지 모르지만 살다 보게 되면 야, 그 집 사람 믿게 될거 아니겠니? 돈 보고 하는 거, 배경 보고 하는 사람들. 근데 몰락하는데 그게 될까요? 안 돼요, 그거. 그래서 어느 집안에 의인의 빛은 가면 갈수록 빛난다는 거죠.
아멘.
돋는 햇볕 같기 때문에 잠언 4장 16절에 점점 빛이 난다는 거예요. 근데 저 집이 부모는 좀 별별이 없어 보이는데 자녀가 보니까 맞아 하나님 잘 경외하고 말씀 다 순종하는 모습 보면은 아, 이 집이 되는 집안 아니에요. 일어서는 집안이라는 거예요.
아멘.
자, 그것도 우리가 말씀을 바로 알면 다 분별이 돼요. 로마서 16장 몇 절이에요? 13절. 자, 택함 입어야 되겠죠. 시작. 주 안에서 택함을 입은 유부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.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. 아멘. 그러니까 뭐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내 부모 내 형제를 했으니까 주 안에서 뭐라 그래요? 택하심을 입은 어떤 인물을 얘기하고 있죠. 그러니까 우리가 택함을 입어야 되는데 어디 안에서 입어야 돼요? 주 안에서 입어요. 아멘이죠. 택함을 입으면 내 백성이 되고 내가 그들에게 뭘 줘요? 그 택함을 입은 사람들 마음도 좀 하나를 만들어준다는 거예요. 그들에게 마음에 한 마음을 주겠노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들이 한 마음이 돼야 그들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다. 그러니까 경외는 나 혼자 탈락하는 게 아니라 막 뭐냐, 같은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모두가 다 함께 하는 거예요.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복을 받을 때 하나님이 누구 한 사람이 유아독존을 복 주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같이 복 주기 원하시는데 그렇게 택함 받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러나 나 혼자가 아니라 여럿이 같이.
네. 그래서 우리란 말이 많이 나오죠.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안 하고
아멘.
우리 아버지 이렇게 한다고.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게 여러 복수로 표현하는 말들이 많단 말이에요. 천국 나 혼자 갈 겁니까? 같이 가야죠. 아멘입니까?
아멘.
주 안에서 택함 받습니다. 그러죠? 택함을 입으면 한 마음 주죠. 그죠? 마음들이 다 어디요? 다 같은 마음들이에요.
아멘.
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도하고 나면요, 뿔뿔이 흩어졌던 마음들이 전부 다 회개 기도하고 나면요, 마음들이 점점점 하나로 이렇게 뭉쳐지는 마음들이 많아요.
아멘.
네. 여러분, 위기가 와도, 아무리 가정에 위기가 와도 부부지가 마음이 하나 되고 자녀까지 하나 되고 나면요, 다 극복합니다.
아멘.
교회 마찬가지, 교회도 마찬가지. 그래서 하나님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였다는 게 뭐야? 한 마음 됐다는 얘기예요. 그들의 마음을 합심해서 내게 기도하면 다 들어주겠다는 거예요.
아멘. 아멘.
그러니까 살다 보게 되면 우리가 인생살이에서 위기가 오지 않습니까? 그럴 때 뭡니까? 마음들이 다 부부의 마음이라도 딱 둘이 뭉쳐가지고 해봅시다. 우리 기도합시다. 그래, 하나님 살아계시게 도와주실 거야. 이러면 이래 마음 뭉치면요, 안 될 게 없어요. 마음만 합심이 돼가지고 기도하면 한 들어주시는단 말이에요.
아멘.
근데 니년 때문에 그랬고, 니 자식 때문에 그랬다 이러고 뭐 이래가지고 교회 다니 꼬라지가 뭐니 그렇지 뭐 어쩌고 이래가면서도 말 안 되면요, 그거는 일어설 길이 없어요. 그냥 그대로 망해버리는 거예요. 근데 무슨 문제가 생기면 꼭 부인 탓하고 남편 탓하잖아요.
아멘.
자식 탓하고 말이죠. 너 때문에 그렇게 되고 니 때문에 그렇게 되고 이래요. 그 기도 안 한 게 꼭 그래요. 그렇게 됩니다. 부부자는 그 기도 안 한 사람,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, 회개하는 사람이 아는 쪽이 꼭 보게 되면 원망을 더 이야기해요.
아멘.
그 생각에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꼭 저 마누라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저 마누라가 문제에서 이렇게 된 것 같고, 저는 남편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다는 거예요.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 아니에요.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
아멘. 아멘.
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같이. 그러니까 주 안에서 택함 받아야 돼요. 그러니까 마음이 주 안에 들어가 하나 될 거 아니에요. 한 마음이 주 안에서 되는 거 아니에요.
아멘. 아멘.
그래야 여러분과 좀 마음이 같아진단 말이에요. 우리 충성교도 앞으로 뭐 성전 건축하는 거 하는 거, 지금은요 재정을 아직 재정이 모자라요. 많이 모자라가지고 그 재정 가지고 돈 짓는 게 아니거든요. 마음이 하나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.
아멘.
여러분이 마음 하나 더 기도해 보세요. 어떤 일이 벌어져? 갑자기 여러분에게 갑자기 복이 떨어져가지고, 예? 압니까 말이죠. 그럼 하나님이 역사하려고 그러면요, 어떻게 어디서 역사할지 아무도 몰라요.
아멘.
그러니까 키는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데 우리가 할 게 바로 뭐냐?
아멘.
주 안에 들어가서 한 마음을 얻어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거죠.
아멘. 아멘.
그래야 나 하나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다 복 있는 사람이 돼서 모든 자손들이 복받는 그런 가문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.
아멘.
그래서 주 안에 들어가야 돼요. 이 안에서 택함 받아요.
그런가 안 그런가? 자, 빌립보서 4장 2절 봅니다. 하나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주 안에 들어가야 마음들이 전부 다 한 마음이 된다. 누가 하느냐? 하나님이 그 한 마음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. 주 안에 들어온 사람만, 그 택함 받은 사람만. 자, 빌립보서 4장 2절 시작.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. 아멘. 다른 마음에 같은 마음이에요. 마음이 같다는 게 뭐야? 한 마음이죠. 표현만 드리지 한 마음이죠. 어디서 이루어져요? 주 안에서 이루어지죠. 아멘이죠. 주 안에 들어가니까 택함을 입게 되고 택함 입은 백성이 되니까 마음들이 다 어때요? 한 마음이 되죠. 같은 마음들이 품게 된단 말이에요. 마음들이 같은 마음 품으니까 마음들이 같으니까 한 길 갈 거 아니에요.
아멘.
서로 마음들이 동상이몽이 내가 다 갈라졌으니까 딴 길 가지 내가 산으로 가는 것이지 다 한 마음 되면 한 길 간단 말이에요.
아멘.
한 마음이 되면 한도가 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.
아멘.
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한 마음 되는 거다. 그러니까 충성교회도 한 마음이 되셔야 되는 거죠.
아멘.
그래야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요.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.
아멘.
우리 충성교회는 다 어떤 한 사람만 특별히 잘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.
아멘.
모두가 다 모든 가정들이 다 복을 받아가지고 행복한 가정들 다 돼야 되는데
아멘.
누가 하나만 잘나가지고 혼자 잘 복 받아서 이래버리면요. 교회가 또 목사 혼자 복 받아가지고 목사가 교회 혼자 다 끌고 갑니까 이게? 혼자 돈 벌어서 복 받아서 하나님께 돈 복 받아가지고 혼자 지어뿌리고 막 이러냐 말이죠. 아니다 말이죠.
아멘.
사실은 성도들이 모두 함께 다 주님께 복을 받아서 함께 이루어가는 거다.
아멘. 아멘.
그리고 함께 하늘의 상급 받는 것이고.
아멘.
그래서 내 백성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, 그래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그런다는 거야. 그래서 모두가 다 자기들과 자기 후손들을 다 복받게 하는 거야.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. 주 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. 아멘이죠. 주 안에 들어와서 같은 마음 품게 되니까. 그래 주 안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, 자, 요한일서 3장 24절 읽고 마칩니다.
아멘.
그게 뭐예요? 계명 지키는 거죠.
아멘.
이전에 들었던 말씀들하고 말씀이 연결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기존에 있던 말씀, 들었던 말씀들이 잘 기억하고 있어야 이런 말씀하고 더 매칭이 되면서 여기에서 여러분이 큰 은혜가 온단 말이에요. 큰 깨달음이 온단 말이에요. 이게 말씀이 풀어져야만이 깨달아지고요. 그래서 그게 능력이 되고 믿음이 되는데 말씀이 안 풀리고 그냥 이게 무슨 소린가 이러면은 그게 나에게 믿음이 안 돼요.
그러니까 평소에 들었던 말씀도 잘 묵상도 하시고 자주 성경도 보시면서 기도하시고 해서 자꾸 그걸 내 것으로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. 찾은 말씀 요한일서 3장 24절 말씀 시작.
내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 우리가 앎이라.
아마 여러분들이 좀 우리 교회가 아무리 예배가 말씀을 하다 보니 많이 하다 보니까 성경을 많이 찾다 보니까 이것도 훈련이 돼가지고 성경을 잘 찾아요. 처음 오신 분들 잘 못 찾습니다. 성경. 우리 교회 잠깐 어떤 분 왔다 갔지만요. 말은 장로님이시지만 저는 뭐 안수집사님인지 몰라도 그런 분인데 성경을 못 찾아요. 왜 그러냐? 성경 평소에 읽는 것도 별로 없지. 교회 가서만 성경 보지. 오래됐으니까 안수집사 주지, 장로 주지 한단 말이에요. 그렇게 되다 보니까 뭐 아는 건 별로 없어요. 맨 들은 거 가지고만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찾으려니까 못 찾아 성경을요. 그 옆에 있는 믿음의 식구들이 옛날에 보니까 우리 지명이가 찾아주더라고요. 지명이가 초등학교 때. 연교 좀 있어요. 여기 있잖아요. 그래 여기 장로님 되실 분이 말이죠. 옆에 초등학교 아이가 말이죠. 성경이 어딘지 모르니까 찾아주니까 그거 얼마나 창피합니까, 그건요. 근데 그게 현실이에요. 그만큼 성경 안 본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양식 아닙니까? 내 생명의 양식인데 이 양식을 안 먹는데 어떻게 돼? 여러분 집에 가서 성경 얼마나 보세요? 그러면 평일날 낮이라도 나와서 말씀이라도 많이 들으시든지. 그러니 바쁘니까 못 오시겠지, 그러면. 그러니까 집에서라도 자꾸 말씀 묵상하고 성경을 자꾸 읽어보고 그거 붙들고 또 말씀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시면서 자꾸 우리 이제 믿음이 자라간단 말이죠. 자, 요한일서 3장 24절 읽었어요. 뭐라 그래요? 주 안에 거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래요? 그래요. 주 안에 거하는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래요? 계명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러죠? 아멘입니까? 근데 그 사람이 뭘 받았대요? 그렇죠. 성령 받았다고 그러잖아요. 내가 성령 받고 보니까 주 안에 거하고, 그러면서 내가 주 안에 그러니까 이 성령 받고 보니까 그 사랑이 오니까 그것을 하나님 사랑, 이웃 사랑 하더라 이거예요. 하고 하는 거 보니까 내가 주 안에 거하고 있구나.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네 라는 것을 내가 성령 받고 나면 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고린도서 13장 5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네 속에 계신 것이 믿음인데 그걸 네가 스스로 알지 못하면 넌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.
아멘.
그건 뭘 아느냐? 성령 받아야 안다는 거예요.
아멘.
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야만이. 그래서 모두가 한 영이 됐대. 마음도 하나가 다 되는 거예요.
이 성령 안에서 모두가 에베소서 4장 3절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다. 아멘이죠. 이게 진짜 하나지. 이해관계에서 서로 맞아가지고 잠시나마 그걸 서로 뭉치는 건 하나가 아니에요. 조금만 이해관계가 안 맞으면 그냥 다 뿔뿔이 다 흩어진단 말이에요.
아멘.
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다.
아멘.
아멘이죠. 이 사람들은 뭐 어떤 사람이냐, 벌써 성령 받고 나면 하나님 사랑이 있으니까 계명을 지키고 산단 말이에요. 그 사람이 주 안에 거하는 사람이에요. 주도 저 안에 거하고 계신다는 거예요.
아멘.
이 사람이 바로 뭐냐? 주 안에 이 사람이 택함 입은 사람이에요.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 주 안에서 뭐 주냐? 마음들을 같은 마음들 준다는 거예요.
네.
같은 마음들 품으니까. 그러니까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합심하여 막 기도하니까 하나님 하늘에서 들으신다는 거예요.
아멘.
들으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같이 이루어지니까 함께 축복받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, 나 하나 잘 되는 거, 나 하나 잘 되는 거 복 받고 막 의시되고 하는 거 이런 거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남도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이웃을 위해서 축복기도 할 수밖에 없어요. 저 사람 잘 되게 달라 기도한단 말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이렇게 한 마음이 돼야, 그래야만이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게 돼요. 그 하나님을 경외할 때 자기와 자기 후손들에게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. 이건 뭐냐? 항상 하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주 안에 있으면 항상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. 여러분과 제가 회개해서 성령 받으셨어. 항상 우리 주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. 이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시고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신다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에 큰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 후손도 잘 돼야 되는데 이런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은 주 안에 들어가는 자밖에 없습니다. 주 안에 들어가서 한 마음이 될 때만이, 하나님께서 한 마음과 한 도를 줄 때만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된다고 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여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아버지 하나님 모든 죄사함을 통해서 성령까지 다 받아 주 안에 들어가 택함 입은 자가 되게 하시사 한 마음과 한 도를 얻어서 나와 내 후손의 축복을 위해서 항상 경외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인사드리겠습니다. 주 안에 들어갑시다.